반짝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다행히 추위는 오래 머물지 않아서 내일 아침까지만 견디시면 되겠는데요. 절기상 대안인 내일 낮부터 따뜻한 남풍이 불어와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내일 한낮 기온 전주는 10도, 모레는 11도까지 올라서 온화하겠습니다. 당분간 큰 추위는 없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밤사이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쌓여있던 눈이 어는 곳이 많겠습니다. 이면도로나 그늘진 곳에는 빙판길인 곳이 많겠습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하늘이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수준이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익산 영하 9도, 전주 영하 6도 예상되고요. 한낮 기온은 김제 8도, 부안 9도, 정읍은 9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동부내륙의 아침 기온은 영하 10도 안팎으로 아침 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완주 11도, 진안과 장수는 9도로 온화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모레 낮부터는 서해안을 시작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주 후반에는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